자, 두 집합 x는 일, 이, 삼, 사, y는 일, 이, 삼에 대하여 함수 f가 자, f의 공역과 치역이 같을 때 에프일, 에프이, 에프삼, 에프사. 자, 최대값을 구하는 게 문제지, 함수값에. 자, 문제에서 정의역 x, 그 다음에 공역 y. 자, 근데 여기서 공역과 치역이 같다 했기 때문에 지금 함수값을 보면 에프일이 삼으로 가고 최대값을 구하는 거니까 가장 큰 거 이가 삼으로 가고 삼이 이로 가고 나머지가 일로 가버리면 지금 치역이 일, 이, 삼 그리고 공역도 일, 이, 삼 같게 되는 거겠지. 그럼 최대값이 되려면 최대한 가장 큰 삼으로 함수값이 많이 가야 되니까 많이 가면 좋은 건데, 만약에 정의역 네 개의 원소 중에서 세 개가 삼으로 가버리게 되면 일이 일 또는 이, 이한테 공역, 공역의 원소한테 가기 때문에 지금 치역은 일, 삼이고 공역은 일, 이, 삼이 돼버리니까 치역과 공역이 같을 수가 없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정의역 원소 두 개만 삼으로 가고 나머지는 하나씩 가게 되면 함수값은 삼 더하기 삼, 그 다음에 나머지 일 플러스 이가 돼서 최대값은 구가 되겠지. 따라서 답은 사 번.